여러분, 드디어 신상다운 신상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인사를 나중에 하네. 너무 이뻐! 이번 신상 스티커는 총 네 종류인데요. 정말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와, 다이소가 이번에 진짜 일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스티커는 드림판다입니다. 아니 그래 그래 이거지. 카피바라가 아니고 이런 걸 원했다고 우리 다꾸러들은. 너무 귀여워요. 짠! 와, 너무 귀여워. 다른 디자인이 총 네 가지가 들어있고요. 요즘 판다가 유행이 갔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여워. 그림체를 되게 귀엽게 요즘에 많이 나오는 스타일로 잘 뽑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스티커는 로또와 컨셉인가봐요. 이렇게 물 떠놓고 기도하는 것도 있고 로또 당첨되는 것도 있고 직장인들이 쓰기 너무 좋은 디자인입니다. 주식이랑 저축 테마까지 있고요. 스티커 크기가 작은 편이어가지고 달력 같은 거 꾸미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디자인은 요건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게 제일 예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뽑았어. 요즘 다꾸 스티커랑 아이템에서 이런 윙 모양이 잘 보이는데 귀엽게 잘 그려낸 것 같아요. 귀엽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이거는 응원하는 테마의 스티커인데 역시 너무 귀엽습니다. 유태 스티커고 조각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팍팍 붙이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디자인은 좀 그림체가 다르죠? 용, 복어, 돼지, 학, 호랑이, 뱀. 무슨 컨셉인지는 모르겠는데 설날 아니면 추석 이런 명절에 붙이기 좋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판다 컨셉의 스티커 총 네 가지 리뷰해봤고요. 디자인이랑 색깔 다 예뻐가지고 진짜 보시면 꼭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귀여워요. 이 팬더곰이 특히 너무 앙증맞아. 다음은 멍그리 냥그리 스티커입니다. 아, 왜 멍그리 냥그리나 했더니 강아지랑 고양이랑 같이 있네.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것도 너무 잘 뽑았다. 미쳤어, 미쳤어. 근데 살짝 스티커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기시감이 느껴져. 첫 번째는 멍그리입니다. 대충 그린 듯한 러프한 디자인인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봐. 뭔가 잘못함. 그 다음 이거 노치카. 너무 귀엽다. 강아지가 양치하기 싫어서 노치카 하고 있는 건가 봐요. <gasps> 귀여워. 이거 뛰는 것도 그렇고. 고구마 디테일 보세요. 대박이다. 이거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 그렸나 보다. 멍그리랑 양그리가 번갈아 가면서 있는 디자인인가 봐요. 고양이는 진짜 그냥 귀엽다. 확실히 강아지보다 고양이가 더 귀여워요, 그림체가. 저는 강아지 파이긴 한데 이런 굿즈 같은 것들은 고양이가 항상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직장인들이 다꾸할 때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멍그리 하트 컨셉인데 아, 죄송해요. 진짜 귀여워요. 귀여운데 귀엽다 그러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빨아먹는 거 봐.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거를 두 개 샀어야 되는데 뜯어보니까 이게 더 귀엽네. 저는 이게 더 귀엽다고 생각해서 이걸 하나 더 샀거든요. 아, 이걸 더 살걸. 진짜 귀엽습니다. 카카오톡에 있는 이모티콘 느낌도 나요. 요대로 카카오톡 이모티콘 있으면 살 것 같아. 다음은 다시 냥그리. 이번 냥그리는 행운이 컨셉인가봐요. 역시 행운은 스테디합니다. 아무데나 다 붙여도 귀엽고 깜찍하고 아름답고. 일단 네 장에 천 원이니까 한 장에 이백오십 원인데 천 원만 내고 달력에다 하나씩 붙이고 일기장에 하나씩 붙이고 이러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데요, 여러분. 다이소 오랜만에 사랑합니다. 카피바라 때는 안 사랑했는데 다시 사랑을 찾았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여러분, 이것도 대박이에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미쳤나봐. 어떡해요. 이게 진짜 와, 이거 모조지가 네 장에 천 원인 게 늘 대단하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품절 대란이 날 것 같아. 내 느낌으로. 여러분, 이거는 한 세 개씩 챙겨놔야 됩니다. 왜냐? 품절 대란 무조건이야 이거. 이거를 가만히 둘 수가 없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다이소에서 이렇게 냈다니까? 말이 돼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대박이다. 이게 어떻게 다이소 퀄리티지? 진짜 미쳤어. 이거는 메모지 스티커, 모조지 스티커라고도 하죠. 무광이고 위에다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이건 다이어리 꾸미기 컨셉인가 봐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냥 이거 붙이면 옆에 스티커 안 붙여도 될 것 같아. 이거 자체가 스티커야. 전 진짜 조리 있게 말을 잘 리뷰하고 싶은데 대박이에요. 진짜 귀여워요. 이 말밖에 못하는 내가 너무 한심스러워. 아, 다음은 도시락 컨셉인데요. 일본 도시락 컨셉인가 봐요. 여기 일본어 이타다키마스가 써있고 키티도 그려져 있고 귀엽긴 진짜 귀엽네요. 근데 이건 붙인 다음에 날짜 같은 거 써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그 스티커 그대로 즐겨도 될 것 같아요. 도시락 컨셉으로 모조지를 내다니 진짜 천재인데? 배웠어 배웠어. 다음은 전자기기 컨셉입니다. 이건 에어팟, 디카, 텔레비전, 닌텐도, 캠코더, 핸드폰, 씨디 플레이어. 색감이 파스텔 톤인데 촌스럽지 않고 진짜 딱 잘 뽑았어요. 이거 다이소가 아닌 그냥 일반 문구 브랜드에서 팔았으면은 두 장에 이천 원 뭐 그랬을 것 같아. 와, 다이소 뭐야? 미쳤어. 이거 뭐, 뭐 너무 귀여워. 이것도. 이것도 다꾸 컨셉인가 봐요. 다꾸러들아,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걸 사러 갑시다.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이 스티커는 제가 장담하건대 다꾸러가 디자인한 것 같아요. 진짜로. 다이소 최고야. 마지막은 크레용 두들링. 이거는 투명 스티커고요. 짠. 오, 귀여운데 이것도? 제목 그대로 크레용으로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꽃이랑 강아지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네요. 요런 스티커가 또 무난하게 유행 없이 쭉 쓰기 좋거든요. 요런 색연필 그림 너무 귀엽다. 다음은 요거 색감이 아주 여리여리하고요. 진짜 잘 붙이면은 내가 그린 척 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마지막 디자인 너무 귀여워. 저 지렁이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실제 지렁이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지렁이 그림을 좋아하거든요. 지렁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돼지랑 다람쥐도 너무 귀엽고 꿀벌도 귀엽고 진짜 귀엽다. 이것도 네 장에 천 원인 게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아트박스에서 두 장에 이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자꾸 두 장에 이천 원이래. 근데 진심 이번 다이소 신상 너무 잘 냈다. 진짜 이뻐요. 감사합니다. 지금 하울한 스티커가 열여섯 장인데 사천 원이에요. 말이 되나요? 진짜 다이소 최고야.
다이소 선생님들 때문에 또 스티커를 안 사도 되겠습니다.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다이소만 가면 우리 모두 다꾸러가 될 수 있다고요, 여러분. 누구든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럼 이걸로 한번 다꾸를 해볼까요? 네! 하울 끝내자마자 다꾸를 해버려. 일주일 위클리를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걸 빨리 올려야지 여러분들도 빨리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반쪽만 딱 꾸며보겠습니다. 사월 위클리를 써보겠습니다. 먼저 날짜를 써줄게요. 칠. 아니 제가 이 타임 다이어리 절대 안 밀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한 번 밀리니까 끝이 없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다 거의 볐어요. 여기. 안 한 것도 있고 이렇게 막 밀렸어. 바야흐로 사월 칠일은 식목일 대체휴일인 줄 알고 막 안 가는 줄 알았는데 회사를 가는 날이더라고요. 대체 휴무가 아니었다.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이소 신상 사면서 이 인덱스 스티커가 있길래 사왔거든요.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인덱스 스티커인데 무광이고 위에다 글씨를 쓸 수 있어요. 저는 인덱스 스티커로 안 쓰고 그냥 이렇게 통째로 붙여서 쓰려고요. 약간 바탕지? 작은 떡메모지? 그런 느낌으로. 네가 짱이야. 이날 남편이 미피 스티커를 사다 준 날입니다. 다이소 신상 미피 아시죠? 진짜 오래된 다꾸긴 한가 봐요. 여기 <laughs> 벚꽃이 핀다고 써있네요. 이번 주 안에 만개가 될 것 같아요. 와, 벚꽃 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더운 여름이 되다니. 이건 벚꽃 스티커? 벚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뭔가 연어회 같지? 그리고 업무를 본 다음에 퇴근. 퇴근은 행복하니까 이렇게 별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이날 마크 쇼케이스 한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빨아먹는 거 좀 더러운데? 이렇게 내가 마크를 좋아한다 이런 뜻. 아, 이렇게 하기엔 너무 양심에 찔리니까 요 하트로 할게요. 올해 최고 히트곡 아시죠? 천구백구십구 이거 아시죠? 힘내. 그게 이날 나왔답니다. 이날 나온 건 아니고 쇼케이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이길래 사왔어요. 귀엽죠? 이것도. 쇼케이스를 보면서 제로 맥주를 먹었거든요. 이건 제로 맥주는 아니지만 귀여우니까. 그리고 다이소 하울 영상을 찍었습니다. 미피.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여워. 월요일 끝? 화요일 꾸밉시다. 저는 직장인이고 하루가 거의 맨날 똑같아가지고 그냥 출근을 오 일 동안 다 한단 말이죠. 여기 그냥 쿨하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일본제인가봐. 어, 마스킹 테이프인데 약간 반창고 같네?
돈 벌러 출근을 합시다. 이 로또 당첨 기원. 로또 언제 당첨되니? 로또 당첨을 늘 기원하는데 오만 원 되기도 힘들어요, 아주. 로또 일 등 원합니다. 또 퇴근을 하고 이날은 저녁을 먹으러 외식을 나갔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어. 여러분 이거 살 때 조심히 사세요. 지난번에 칼선 밀렸잖아요. 칼선을 봤는데 밀려있는 거예요 또. 그래가지고 다시 다른 걸로 골라서 사왔어요. 오, 모조지가 좀 두툼하네요. 마음에 드는데? 얘를 여기 이렇게 붙여주기. 귀여워. 저녁을 맛있게 먹고 신나서 집에 왔는데 친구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 너 티켓팅 성공했어? 이날이 엔시티 드림 팬미팅 티켓팅 하는 날이더라고요. 잊고 있었어. 완전 까맣게 잊어가지고 못 갈 뻔했는데 친구가 티켓팅 도와줘가지고 취소 티켓을 잡아서 다녀왔답니다. 미친 거지. 군기가 빠졌지. 어떻게 티켓팅을 안 하고 그냥 갈 수 있어. Oh my god. 구이를 침범했어요. 뭐 알아서 하겠지 내가. 어, 귀여워. 어, 딱 들어가네. 이날은 홍콩 여행 계획을 짰습니다. 짠. 이 컬러칩 스티커 괜찮은데요? 반 잘라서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점심에 그릭 요거트 먹었거든요. 다음 퇴근. 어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퇴근하고 홈플러스. 와, 진짜 엄청나게 먹어 제꼈네. 이날은 김치 오징어전이랑 어묵탕을 먹었대요. 여기 엄청 배부른 스티커가 있습니다. 요거를 뒤에 조금 깔아볼까요? 그리고 다꾸를 했지. 요거 먼저 붙여주고 요렇게 다꾸. 십 일에는 벚꽃이 만개됐대요. 어머, 어머, 요거 붙여줘야겠다. 꽃. 만개된 것 같지 않아요? 뭔가 글씨도 분홍색으로 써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도시락을 싸다녔는데 이 포크는 빼고 요 부분만 붙여줄게요.
퇴근하고 장 보러 갔다가 돈을 썼으니까 돈 모양. 장을 맨날 봐. 팬미팅 일반 예매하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실패했죠. 여기 딱 맞는 스티커가 있습니다. 수척해진 고양이. 당연히 실패. 디리디리. 남편이랑 싸웠다가 화해를 바로 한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안 보여. 오삼불고기 잘 안 보이니까. 뭐야. <laughs> 에라이. 이럴 때 이제 컬러칩을 붙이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감쪽 같죠? 오삼불고기. 이 스티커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리고 마크 앨범 언박싱을 했습니다. 영상 찍었는데 제가 찍다가 포기했거든요. <laughs> 껐거든. 그래서 세상에 나오지 못했어. 십일 일은 기록을 아예 안 해놨어요. 뭐 했는지를 모르겠어. 아, 벚꽃 구경 갔다 왔구나. 퇴근하고 벚꽃 구경. 벚꽃 구경하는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대충 구경하고 집에 왔어요. 집 스티커는 언제나 유용해. 이거 하나 붙이고 음식 표기하기 좋네. 이렇게 붙이고 또 먹은 거 써주는 거지. 그리고 다꾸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다음날이 쉬는 날이어가지고 늦게까지 다꾸를 했습니다. 어, 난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다꾸하는 게 너무 좋아. 럭. 그리고 십이 일은 데이트를 갔다 왔어요. 이번에 이거 붙여볼까요? 샥. 이런 여리여리한 스티커가 진짜 활용하기 좋아요. 그냥 빈 공간 채우기 너무 좋아. 이날 다꾸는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 먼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순돌이 산책하고 스타벅스를 갔다가 수목원을 갔다 왔습니다. 수목원 도착하자마자 비 와가지고 정말 운이 안 좋았다. 그리고 점심은 라멘을 먹었고요. 소품샵에 가가지고 가차를 했어요. 이거 완전 딱 어울리는 스티커. 아, 진짜 귀엽다. 이 스티커 진짜 데이트하고 붙이기 너무 좋다. 데이트 한 날 붙이기 좋아. 완전, 그쵸? 귀엽죠? 귀여워. 그리고 이케아 가서 돈을 썼습니다. 이케아는 이렇게 파란 색깔로 써줘야 돼. 아닌가? 노란색을 써줘야 되나? 에이, 몰라. 대충 해. 그리고 저녁으로 두부찌개 만들어 먹었지.
와, 이제 마지막 날 남았습니다. 아침에 산책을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이거 공 보고 뛰어가는 거구나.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엽다. 점심은 간짜장과 탕수육을 먹었지. <laughs> 와, 진짜 반성하게 된다. 그리고 하루 종일 밀린 다꾸를 했습니다. 와, 이거 스티커 팍팍 붙이니까 금방 쓰는데 너무? 너무 아까워요, 스티커가 없어지는 게. 요번엔 요 스티커. 이날 저녁은 만두. 만두 너무 좋아. 이날 저는 다꾸하고 남편이 혼자서 시장 가서 만두를 사왔는데 자전거 타고 갔다 와가지고 닭발이랑 만두가 다, <laughs> 다 떨어져 있었어. 봉투가 뜯어져가지고 참사가 일어난. 그래서 반밖에 못 먹었답니다. 이렇게 사랑 가득 요런 거 있잖아요. 이 멍구리만 잘라주면은 그냥 한글 스티커가 돼버려. 사랑 가득. 얘가 이렇게 벚꽃을 만개할 수 있도록 뿌려주는 거야. 너무 이뻐. 얘 비켜줘야 되겠는데? 이 꽃이 별로네요. 떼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클로바, 아, 클로바가 아니라 벚꽃. 그다음에 이런 새싹. 이렇게. 좋아. 딱이야. 와, 완성됐습니다. 다이소 신상으로 이렇게 일주일 타임 다이어리를 꾸며봤는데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생각 없이 그냥 막 붙였는데 막 붙여도 이렇게 이쁘다는 건 스티커가 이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아니, 다이소 영상 찍냐고 내가 다른 다꾸를 못하고 있어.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꾸소 타임. 다이어리 꾸미기 한다면 이꾸소. Too much 다꾸 하면 이꾸소. 쓰레기 다꾸 해도 이꾸소. 이꾸소와 함께라면 다꾸가 두배 즐거워요.